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390장 390, 360, 388, 9페이지 요한일서 2장 1절부터 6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렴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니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같이요, 시작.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자, 우리가 받은 복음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지옥에 갈 죄인이라도 천국에 가게 됩니다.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다 용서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지은 죄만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은 후에 지을 죄도 다 이미 용서받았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떤 죄를 지어도 우리는 의롭다, 거룩하다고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학적으로 성도의 견인이라고 합니다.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교리인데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복음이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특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죄를 지었다고 여러분 자녀를 버리시겠습니까? 우리 자녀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자녀를 버리지 않습니다. 제가 뉴스에서 그런 걸 봤어요. 어떤 정말 흉악범죄였는데 누구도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를 위해서 울고 있는 한 어머니가 있었죠. 그 죄인의 어머니였습니다. 그 다른 사람은 다 그를 흉악 죄인이라고 다 그렇게 죄인이라고 말하지만 그 어머니는 여전히 그 자녀를 사랑하고 여전히 자기 자녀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요, 우리가 이제 어떠한 죄를 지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린 구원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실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복음을 듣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죄를 지어도 되겠네. 초대교회 때부터 그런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죄 문제가 교회에서 십자가의 문제를 이야기하자 그러면 이제 죄를 지어도 되겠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이제 복음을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속죄의 복음을 주신 것은요, 이제부터 안심하고 죄를 지어라, 이렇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도 괜찮아. 너는 여전히 의로운 자여, 거룩한 자야. 믿기만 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잖아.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돼. 이렇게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구원파입니다, 여러분. 구원파. 세칭 구원파, 유병언 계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요한 계열, 박옥수 계열, 이렇게 이제 이 구원파들이 쭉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회개와 믿음이 빠진 거예요. 회개와 믿음이 빠진 거예요. 먼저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회개를 계속하는 것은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한번 구원받으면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죄와 구원에 대한 아주 오묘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은 이후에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면 지옥에 간다라는 것이 뭐냐면 구원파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받으면 다 끝났다라는 거예요. 다 끝났다라는 거. 그래서 이 정통 교회가 가지고 있는 교리와 이제 다른 쪽을 가는 것이 구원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죄와 구원에 대해서 이 문제를 좀 오늘 요한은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2장 1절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렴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죠? 여기 보면은 왜 요한 1서를 쓴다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요한이 이 편지를 쓰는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믿었지만 계속 죄를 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죄를 범하지 않게 하는, 어떻게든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이 편지를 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죄를 지어도 의롭다, 거룩하다, 인정받는 축복을 주신 것일까? 근데 보면 뒤에 가면은 뭐라고 그래요? 죄를 범하여도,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그렇죠? 죄를 범하지 않게 이 편지를 쓰는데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이죠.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우리가 육신이 약해서 다시 죄를 짓게 되더라도 주님은 완전한 대책을 지금 마련해 놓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예수 믿고 죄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것을 요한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들이 죄를 범하여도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대책을 마련해 놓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 사람은 분명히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모든 죄를 지고 이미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의 죄는 예수님이 이미 다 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습니다. 이제 저 사람은 죄 지은 자가 아니다. 설령 지금 죄를 지어도 이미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 다 죽으셨다. 죄를 담당하셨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커스 곡예 중에서 그네 타기 묘기가 있죠. 그 묘기가 펼쳐질 때 그물을 쳐놓았어요. 제가 제주도에 가서 서커스를 근래에 몇 년 전에 본 적이 있는데 그 서커스를 막 하기 위해서 밑에다가 그물을 쳐놓은 거예요. 여러분, 그물을 왜 쳐놨을까요? 떨어지라고, 죄를 지으라고, 아니 떨어지라고 쳐놓은 겁니까? 아니잖아요. 고개를 부리다가 떨어져도 다치지 않으려고, 그렇죠? 예방 차원에서 그물을 쳐놓은 것이죠. 그냥 서커스 하면서 막 떨어져라 이러려고 그물을 쳐놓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너희들이 죄를 막 지어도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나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이 가지고 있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막 노력을 해도 살다 보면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알게 모르게 혹은 의도하지 않게. 우리가 운전하다가 내가 사고 내고 싶어서 내린 사람은 없잖아요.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물을 쳐놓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과거의 죄도 해결해 주셨지만은 앞으로 우리가 무슨 죄를 지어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자녀로서 우리는 변하지 않는 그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계속해서 죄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어도, 과거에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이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보면 계속해서 죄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죄 문제를 다룰 수 있는 곳은 오직 교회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처럼 우리가 거듭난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완전한 용서가 밑바탕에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알게 모르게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그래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지만, 아 그래, 내가 다시 이겨내야지. 그것이 놀라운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여기서 계명이라는 것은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사랑이 항상 함께 가요.
여기서 또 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것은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교제한다라는 것, 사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명, 사랑하는 것, 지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아는 것, 사귄다는 것, 거기에는 오묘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을 알고, 그렇죠? 계명이 사랑이잖아요, 그렇죠? 요한이 말하는 계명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지키면, 우리가 그의 사랑을 계속 지키면 그를 알아간다는 거예요. 그를 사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젊은 날 방황하다가 공허하고 죽고 싶었을 때가 있었어요. 목마름이 있는 것이죠. 제가 취업을 하고 이제 직장을 다니는데 목마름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돈을 벌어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었어요. 이거는 인간적으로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와 교제하고 아무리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또 여자친구를 만나고 뭐 이런 거를 해도 이 땅에서 채울 수 없는 그런 목마름이었어요. 방황한 거죠. 무엇으로 채워야 될까? 무엇으로 채워야 될까? 그때 방황하다가 만난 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근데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까요? 저는 하나님은 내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제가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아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이잖아요. 그렇죠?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께서요. 이 땅에 오신 이유. 사랑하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신 겁니다. 뭘로 오셨어요? 사랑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다라는 것은 사귐인데 그 사귐은 뭘로 이루어져요? 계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그 계명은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과 사귀는 자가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예수님과 사귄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요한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 때문이다라고 말하죠. 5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러분, 이건 정말 가슴 떨리는 사랑입니다. 이게 사랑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죄를 지을 수가 있죠. 원하지 않는 그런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죄가 제일 나쁘잖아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죄가 제일 죄보다 나쁜 건 없습니다. 우리를 죽이고요. 영혼을 죽이고 하나님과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지 않는 그런 죄를 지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대요. 그 이유가 뭐라고? 사랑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는 어디까지 사랑하느냐? 죄의 문제까지도 다 해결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디까지 사랑하실까요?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더 어디까지요? 우리의 죄 문제까지 다 해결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거기까지 인도하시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시편 23편은요, 우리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는 거기까지가 아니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목자의 사랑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끝까지 부인했던 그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뭐라고 얘기해요? 베드로에게 뭐라고 물으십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딱 한마디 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마음에 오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직장생활 컨퍼런스에 하는 이제 설교를 하라고 간 적이 있습니다. 주제가 뭐냐면 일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라. 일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라. 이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세요? 여러분, 내가 직장생활 하면서 그 속에서 직장생활 하면 가장 관심 가는 게 월급이잖아요. 돈 많이 벌어서. 그런데 저는 그때 깜짝 놀랐어요. 뭐냐면 직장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면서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이 그렇게 많은 거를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돈 벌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그 직장에 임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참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직장 다니면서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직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이유는 딱 하나, 그들이 말하는 게 이유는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예배하고 직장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완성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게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아. 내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변하냐면 사랑으로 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사랑으로 오늘도 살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풍성하게 누려셔야 돼요. 여러분 이 사랑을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가정생활을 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가정생활이 뭐예요? 한마디로 정의하면요, 가정은요, 사랑입니다. 사랑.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생명을 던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정이 사랑이 없으면 가정은 아무것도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와 모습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하나님 만드신 가정입니다. 가정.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신앙생활이 사랑입니다. 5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5절 시작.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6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안에 산다라고 말하는 거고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아, 내가 여러분 당신을 사랑해. 이러면서 밖에 나가서 바람 핍니까? 내가 우리 와이프 사랑해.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남자가 바람 핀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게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6절에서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의 안에 산다는 게 사랑인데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내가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자만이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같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오늘도 교회에 와서 봉사를 하고 오늘도 제가 나와서 예배를 인도하고 오늘도 나와서 차량 봉사를 하고 자녀들을 섬기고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로 하나로 딱 귀결되는 거예요. 뭐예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죄 짓지 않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 이게 사랑이 없잖아요. 그러면 율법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계명이라는 게 사랑이 없이 되면요, 이게 율법주의가 되는, 바리새인이 되는 겁니다. 한국 교회의 종교생활이요, 율법생활, 가슴 아픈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회에 와서 모이는 횟수가 참 많죠. 보세요. 우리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세 번 모여요. 그 다음에 또 교회 사람들과 공동체로 만나고 또 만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모이지만 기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찬송가를 막 부르지만 분위기가 가라앉아요. 계속. 겉으로는 거룩한데 얼마나 사랑을 실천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엄숙한지를 계속 따져요. 예배가 끝나는 시간이 그때야 이제 얼굴이 막 환해져요. 여러분, 이런 위선적인 모습에 우리는 충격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율법으로 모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놓치면 다 놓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해서는 율법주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해서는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교리적인 신앙에 빠지기 쉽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면 전혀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 짓고 살고 싶지 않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데 내가 다른 여자를 왜 보게 됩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랑이 너무 좋은데 왜 다른 사람을 보게 되느냐 이거예요. 내가 예수님이 더 좋은데 내가 돈에 왜 넘어갑니까? 그렇죠? 내가 예수님으로 충분한데 왜 명예에 자꾸 탐을 냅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성경이 위대한 사람들은 다 믿음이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성경이 위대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에녹도 그랬고요, 노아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어요. 하나님을 다 사랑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사도 요한도 그랬고요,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 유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요한이 우리에게 말하는 건 이런 거예요. 뜨겁게 사랑해라. 사랑하면 죄 문제도 해결되고, 사랑하면 어떤 물질적인 문제도 이길 수 있고, 사랑하면 유혹도 이길 수 있고, 사랑하면 명예도 이길 수 있다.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망가지지 않는다고. 어떤 그 어린 아이를 키우는 어떤 그 학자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린 아이 한 아이에게 부모가 없어도 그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아이는 절대로 다른 길로 가지 않는다고. 부모가 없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를 할머니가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사랑을 키웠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 길을 쭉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것으로 그 사람 행복해 합니다. 예수님은 주위에 한 사람이라도 내가 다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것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때 잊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세상에 아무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 사랑 하나만으로도 사실 우린 충분합니다. 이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마지막 날, 이 땅에서 우리가 인생을 끝내는 날, 그때 모든 것은 다 떠날 것입니다. 그때도 여전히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랑으로 충분한 그런 하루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해지니 감사합니다. 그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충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든 주님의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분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사랑으로 충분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몸이 불편하고 마음이 어려운 성도들에게 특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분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드시고 사랑을 점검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